자, 부속명세서 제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속명세서라고 되어 있는데요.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첨부가 되는 서류예요. 첨부해서 제출하는 서류 부속명세서인데요. 이 부속명세서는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는 어디에다가 했어요? 그동안 계속 입력했던 게 메인 매출 자료 입력 화면에다가 메인 매출 자료 입력 화면에 부가가치세 관련된 거래들을 쭉 다 입력을 해왔으면 그 입력된 자료에 따라서 부속명세서가 작성이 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순서 주의하세요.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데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해서 제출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부속명세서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속명세서를 먼저 작성한다라는 얘기예요. 작성하는 거 자동적으로 다 반영이 될 텐데 마감 또는 저장의 버튼을 눌러가지고 먼저 작성하고 마감하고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하는 거다. 이 순서가 있어요. 자, 메인 매출 자료 입력 화면에 입력된 자료가 그대로 다 반영이 되는데 이 부속명세서는요, 업종이라든가 회사의 업종이라든가 메인 매출 자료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명세서가 있어요. 당연히 작성해서 제출해야 되고 제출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가산세가 부과된다라는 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게 뭐예요? 세금계산서, 매출, 매입 세금계산서가 있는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작성해서 제출하고요. 세금계산서가 아니라 계산서, 즉 뭐냐면 면세, 매출, 매입이 있는 경우에 작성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발행하거나 또는 수령할 때, 즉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수령하는 경우는 매입세 공제 대상인 경우, 매입세 공제 대상인 카드라든가 현금 영수증이 있다면 신용카드 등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를 제출해 줘야지만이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거. 신용카드 발행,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는요, 신용카드 또는 현금 영수증 매출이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작성해서 제출하는 거고요. 또 하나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세금계산서 매출과 신용카드 매출 등이 중복되지 않도록, 중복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 제외하고 신고를 해야지만이 매출 이중과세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입니다. 반드시 작성해야 되고요. 흔하게 또 발생하는 게 뭐냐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가 있어요. 매입세액은 매출세액에서 공제를 하는데 일정한 경우에는 매입세액이 공제가 되지 않는 게 있어요. 매입세액 불공제분 뭐 비영업용, 뭐 기업 업무 추진비 관련 등등 사업과 무관한 것 등등 여러 가지 매입세 불공제가 되는 부분이 있고, 또는 과세와 면세 공통되는 매입세액에 대해서 불공제되는 부분, 또는 면세 관련 매입세액 불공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라는 부속명세서를 제출을 해줘야 돼요. 또 대손세 공제 신고서는 뭐냐면 대손이다라는 얘기에 커다란 손해가 발생했다. 손해가 뭐예요? 내가 물건을 납품을 했는데 돈을 못 받았다. 그래서 큰 손해가 됐다. 그러면 부가세 납부한 거 부가세를 공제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대손세액이 발생이 되거나 또는 처음에 대손세 공제 받았다가 나중에 변제를 받았다. 물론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겠지만 대손세액이 발생을 하거나 또는 변제가 되거나 할 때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해 줘야 되는 거. 자, 부동산 임대하는 경우에 공급가액 명세서를 제출하는데, 부동산을 임대를 하게 되면 보증금과 임대료를 받게 되는데, 당연히 임대를 받는 경우에도 작성을 하지만 보증금만 받는 경우에도 반드시 작성해서 제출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 왜 그런지는 그 화면에 가서 살펴봅니다. 자, 매입세액은 아니에요. 그런데 매입세액으로 의제, 간주해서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공제해 주겠다. 그러려면 명세서를 제출해라. 뭐예요? 계산서라든가 카드, 농어민 등의 면세 매입이죠. 면세 매입이 과세에 활용이 되더라. 그랬을 때는 매입세액이 아니지만, 부가세 부담을 안 했지만, 면세니까 부담을 안 했지만 매입세액으로 의제, 간주해서 공제해 주겠다. 그러려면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 제출해 줘라라는 얘기고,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이에요. 이 감가상각자산을 취득하게 되면 그 취득명세서는 별도로 제출을 해줘라. 어떤 거? 건물이라든가 기계장치라든가 차량 운반구, 비품 같은 거, 이런 감가상각자산이 있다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 매입과 다르게 고정자산 매입으로 구분을 해줘요. 그래서 취득할 때 매입세액에 대해서 공제를 해주고 난 다음에 나중에 사후관리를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관련돼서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 명세서를 제출하라고 하고요. 자, 현금으로 매출했으면 현금 매출에 따른 명세서를 제출해라. 요것과 달라요. 이 현금 영수증 매출과 현금 매출은 다른 거죠. 현금 영수증은 홈택스를 통해서 발행을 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요. 현금 매출은 홈택스에 신고되는 부분이 없어요. 말 그대로 현금 받고 매출하는 경우에. 자, 그랬을 때 현금 매출 명세서는 무조건 다 제출하는 게 아니고 전문 서비스, 뭐 대표적인 게 뭐 변호사라든가 세무사라든가 회계사 등등 있고, 전문 서비스업이라든가 보건업, 부동산 중개업이라든가 예식장업 같은 일정한 업종에 대해서는요, 현금 매출이 있다 그러면 현금 매출 명세서를 별도로 작성해서 제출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수출하는 실적이 있다면 수출을 하게 되면 그 수출한 실적에 대해서 명세서 제출해라. 외국으로 직접 반출, 직수출이라고 얘기를 해요. 직수출을 할 때 영세율 적용이 돼요. 자, 그랬을 때 수출 실적 명세서를 제출하는 거고, 그런데 직수출이 아니라 국내에서 내국 신용장이라든가 구매 확인서에서 공급하는 경우에 이때도 영세율을 적용을 해요. 자, 그럴 때는 내국 신용장 구매 확인서 전자발급 명세서라는 걸 제출하는데, 요것과 다른 것은 수출 실적 명세서에 대해서는 직수출이다 보니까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요거는 국내 거래예요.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줘야 된다. 물론 둘 다 영세율이 적용되는 거는 맞지만 이렇게 해서 구분해서 명세서 제출해 줘야 되는 거고, 영세율 매출이 있다. 그러면 영세율 매출 명세서 작성해서 제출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부속 명세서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지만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다 작성을 하는 게 아니고 매입 매출 자료 입력 화면에 입력된 자료가 거의 대부분 다 자동 반영이 되니까 클릭하고 조회하고 저장 마감을 하게 되면 작성이 되는 거고, 물론 일부 명세서는 약간 좀 수정 작업을 해줘야 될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이런 부속 명세서를 어떻게 먼저 작성하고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한다. 물론 매입 매출 자료 입력에 입력을 하게 되면 부속 명세서라든가 부가가치세 신고서는 이미 다 작성이 되고 있어요. 마감하는 부분, 이 순서를 좀 구분해서 해줘야 되겠다. 자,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첫 번째, 세금계산서 합계표. 매출 매입 거래가 있으면 세금계산서를 주고받아야 되는데, 아주 옛날에는 세금계산서 그 자체를 제출을 했는데 너무 많아서 거래처별로 합계표를 제출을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 여기 제가 세금계산, 부속명세서 세금계산서 합계표 했는데 계산서 합계표도 동일한 요령으로 작성을 하면 돼요. 어떻게 할까요? 자, 매입 매출 자료 입력 화면에 세금계산서 주고받은 거, 계산서 주고받은 게 자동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자, 조회기간을 입력을 하고, 조회기간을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다 반영이 될 거고요. 여기 보면 매출 탭, 매입 탭 한 번씩 들어가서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나서 F7 마감, 요 마감 취소가 되는 거는 여기 이미 마감된 자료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감을 안 했으면 F7 마감이라고 뜰 거예요. 그래서 마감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자체로 작성이 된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입력이 잘못됐다. 누락이 돼 있어요. 또는 과다하게 잘못됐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디에서 하겠어요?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 들어가서 다시 수정을 합니다. 입력을 다시 합니다. 자, 다시 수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세금계산서 합계표 이거 마감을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마감을 했는데 또는 마감을 하기 전이라도 뭔가 입력을 수정하거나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그런 사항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 들어가서 수정 작업하고 그리고 다시 세금계산서 합계표 와서 다시 조회한 후 마감을 하면 되겠다는 얘기예요. 자, 상단에 보시게 되면 F4 제출 1이라고 되어 있는 거 수정신고, 경정청구 등 작성할 때 필요한 부분이니까 보시면 되고요. F6 전표 조회라는 게 있어요. 이 F6 전표 조회를 하면 이 커서가 위치한 거래처에서 더블 클릭 또는 F6 전표 조회를 클릭을 하게 되면 상세한 내역을 조회를 할 수 있는데, 뭐예요? 수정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디 가서 수정하라고요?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 가서 수정을 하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마감을 했어요. 마감을 한 후 자료를 다시 수정하라는 경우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수정하고 하게 되면 하단에 이 세금계산서 합계표 이 화면의 하단에 보면 합계와 마감 합계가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마감 합계와 합계가 다르게 된다는 얘기예요. 에? 자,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자료 입력한 거 수정하면 요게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마감 취소하고 다시 마감 취소한 다음에 다시 불러오고 나서 불러오게 되면 요게 일치하게 될 거예요. 합계와 마감 합계가 일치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일치하게 되면 오케이, 마감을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부속명세서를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요런 세금계산서 합계표 부속명세서를 마감하고 부가세 신고서도 마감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부속명세서를 다시 수정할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역순으로 어떻게 하냐면 부가세 신고 마감을 먼저 해제합니다. 다시 업무의 순서는 부속명세서 마감을 하고 부가세 신고서 마감하는 이런 순서로 가는데 부속명세서를 수정할 일이 있다. 즉 뭐냐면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을 수정해야 될 일이 있다. 그러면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 가서 수정을 하라고 했죠. 자, 그럴 때 순서는 역순으로 갑니다. 부가세 신고서 마감했던 것을 먼저 마감 해제하고요. 부속명세서 마감을 다시 또 해제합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 가서 수정하고 부속명세서 마감하고 그 다음에 신고서 마감하고 이렇게 간다는 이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지 중간에 삐뚤어지게 되면 잘못될 수 있다는 거. 아, 그리고 참고적으로 제가 여러 가지 부속명세서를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는데 이 부속명세서 마감하는 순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부속명세서 종류 중에 마감하는 순서는 따로 없어요. 다만 일반적으로 이러한 순서대로 마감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지 부속명세서 마감의 순서는 없지만 부가가치세 신고서 마감하기 전에 부속명세서를 먼저 마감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자, 요 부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이제 인쇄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상단에 인쇄 메뉴를 클릭을 해가지고 인쇄 메뉴 클릭해가지고 인쇄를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매출, 매입 하나하나 다 인쇄를 쭉 할 수 있고, 밑에 보면 매출 전자분, 매출 전제 이외 전체 데이터 뭐 뚝뚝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12일 이후에 전자분 또 그 외 탭에 있는 매출처, 매입처별 명세만 출력을 하는 경우 이렇게 돼 있고, F11 전자인쇄라든가 CF11 전체 인쇄 또는 CF12 상세 인쇄를 통해 가지고 해당되는 부분 이렇게 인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다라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해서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마감을 하게 되면 신용카드 매출 전표 수령 또는 발행하는 경우에 작성을 하는데, 자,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 명세서입니다. 자, 수령 명세서인데 수령 명세서 어떻게 할까요? 매입 매출 자료 입력 화면에 뭘로 입력을 했냐면 57카과 또는 61 현과 현금 영수증 과세, 57카면 카드 면세, 62 현면 현금 면세 등으로 입력한, 즉 뭐냐면 매입과 관련해서 매입세 공제되는 이런 부분들 또는 현금 면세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해 가지고 요렇게 입력한 데이터들이 일자별 공급자별로 자동적으로 다 쭉 다 반영이 될 거예요. 자, 조회기간 입력을 쭉 해주고 몇 월 몇 월까지 해가지고 입력해주고 여기 상단에 F4 불러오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쭉 다 뿌려질 거예요. 뭐 보통 보면 프로그램 보면 조회기간에 입력하면 바로 쭉 불러오아지기도 하는데 혹시 안 불러와지면 F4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다 반영이 쭉 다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F7 마감을 해주게 됩니다. 마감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 명세서를 저장을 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전표 입력을 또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수정하거나 이런 부분의 경우에는 어떻게 다시 불러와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불러오기 해서 마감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 즉 뭐냐면 매입한 부분이죠. 이 매입한 부분은 부가세 신고서 매입세액 부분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란에 입력이 될 거예요. 뭐냐면 세금계산서 주고받지 않은 거니까 세금계산서 매입이 아니라서 어디에 그 밖에 공제세액 매입, 그 밖에 공제세액 내용이 자동적으로 반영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것은 수령했을 때 얘기고, 신용카드 등 매출전표를 어떻게 했을 때, 발행을 했을 때 신용카드 등 매출전표 발행 금액 집계표가 반영이 될 거예요. 자, 다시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다가 어떻게 신용카드 등 매출한 부분이 집계가 될 거고요. 카드뿐만 아니고 현금 영수증 매출 내역도 합계가 자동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그랬을 때 혹시 필요한 경우에는 홈택스라든가 거래처 자료하고 대조해가지고 합계 정확성 여부 확인해서 어떻게 여기 저장이라고 돼 있죠. 여기는 마감이 아니라 F11 저장이라는 메뉴 요거 클릭해가지고 저장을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요거. 자, 여기 금액을 보시게 되면 여기 신용카드 등 매출전표 발행 금액 현황 해가지고 이렇게 과세분, 면세 매출 뭐 쭉쭉 이렇게 돼 있는 이 금액들은요, 요 금액들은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부가세를 포함하는 개념을 뭐라고 할까요? 공급 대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공급 대가와 반대말은 공급가액. 그러니까 공급가액이란 말과 공급 대가라는 말을 구분해서 쓰는데, 공급가액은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금액을 얘기고, 공급대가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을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해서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이렇게 금액이 집계된다는 거 하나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신용카드 매출 발행한 것과 신용카드로 발행한 것 또는 세금계산서 교부한 금액에 있어서 중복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세금계산서 매출했지만 상대방이 대금 지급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나 카드로 지급해 줄게 라고 했을 때 카드 발행을 하겠죠. 그러면 중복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중복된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반영이 되는지 여부 확인하십니다. 만약에 중복이 안 됐다면 여러분들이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을 테니까 여기 금액이 나타나지 않지만, 중복이 돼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또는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서 작업을 진행했던 부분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흔하게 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입니다. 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자, 본래 매입세액은 매출액에 대한 10% 매출세액에서 매입세, 매입액에 대한 10% 매입세액을 어떻게 차감해서 납부 세액을 계산하는 구조. 부가세 계산 구조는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매출액에 대한 10% 매출세액에서 매입액에 대한 10% 매입세액을 차감을 하는데, 이 차감을 한다라는 얘기는 부가세 납부세액이 줄어든다 또는 환급세액이 커진다는 얘기예요. 부가세 납부세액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 공제 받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국세청에서 세무서에서 꼼꼼하게 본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공제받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공제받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명세서를 제출을 해라라는 얘기인데, 일단 먼저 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부속명세서입니다. 이 부속명세서 작성하기 전에 매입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입력을 어떤 식으로 먼저 해줘야 되냐면, 자, 54불공으로 선택한 거래들이 입력이 될 겁니다. 즉 뭐냐면 54 불공제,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는 받았지만 세금계산서는 받았지만 불공제되는 걸로 54번으로 입력을 한 자료들이 선택이 될 거예요. 입력이 될 거예요. 입력한 자료들이 집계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면, 자, 54 여기 요 불공이라고 되어 있는 게 54예요. 이 불공을 선택해서 거래를 입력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안 나오는데 공급가액이라든가 뭐 거래처라든가 쭉쭉쭉쭉 입력을 하게 되면 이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 중간에 여기로 가게 돼요. 불공제 사유. 도대체 불공제 한다는데 그 사유가 뭐냐? 이 불공제 사유 여기에다가 불공을 선택하고 입력을 불공제 사유 요 화면으로 쭉 갑니다. 예. 그러면 이 불공제 사유에서 여기 클릭을 하게 되면 요게 이렇게 화면이 뜰 거예요. 출력 형태라고 해서 불공제 사유에 대한 여러 가지 코드 이런 부분들이 쭉 나와요. 뭐 필요적 기재사항 누락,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거, 이런 게 많이 또 나오겠죠. 자동차, 구입, 유지, 뭐 임차 등등등등 여러 가지들이 쭉 나올 거예요. 이런 부분들 이렇게 쭉 나오는 거고, 그 중에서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하단에 이 전표라는 불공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불공제가 되면 공제가 될 때는 그 부가세 대급금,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매입이다, 뭐 또는 뭐 기타 뭐 등등 계정 과목 차변에 있고, 대변에 뭐 보통 예금이 됐던 외상매출, 외상매입금, 뭐 미지급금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뭐 이 부가세 대급금이 공제가 되지 않는다면, 불공제가 된다면 이 부가세 대급금이 뭘로 바뀌게 되냐면 어떤 비용이라든가 또는 자산 계정에 플러스 해지면서 이 부가세 대급금이라는 계정 과목이 없어져요. 변환이 된다는 얘기. 차변에 해당되는 어떤 비용 또는 자산 계정에 더해진다. 변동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불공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여기 부속 명세서로 옵니다. 그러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요 탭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조회기가 딱 입력하고 불러오겠죠. 여기까지 해서 불러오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탭, 그리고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 내역 탭, 공통매입세액 정산 내역, 그리고 납부세액 또는 환급세액의 재계산 탭이라는 네 가지로 구분이 쭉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공제받지 못할 요 매입세액 내역 요 탭에는요, 54 불공으로 다 입력을 했죠. 그 거래 중에 불공제 사유로 1번부터 8번, 1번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1번부터 8번까지 선택. 이런 부분들이 선택이 쭉 집계가 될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런 부분들이 다 집계가 다 될 겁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이 탭에 탭에 자동적으로 다 반영이 될 거예요. 건수라든가 금액이 자동적으로 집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탭은 뭐냐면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 내역 탭에서는 공통매입세액을 안분하는 과정입니다. 자, 요거 이론적인 거 한번 좀 더 설명을 해보면, 자, 우리가 공통이라는 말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 공통이라는 말이 왜 나오냐면 이 사업자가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겸업을 하는, 겸업, 겸용하는 경우에 공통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공통사용재화를 공급하는 경우도 있지만 공통매입세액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물건을 사왔는데 물건을 매입을 했는데 이 공통 매입한 게 과세분에도 해당되고 면세분에 해당되는 공통되는 부분이더라. 자, 그랬을 때 과세분은 당연히 공제를 받아야 되겠죠. 면세에 해당되는 부분은 당연히 불공제가 돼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매입세금 계산서 전액 다 받아왔지만 그 금액 전체가 아니고 면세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불공제를 해줘야 되겠다. 자, 그러면 공제와 불공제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 이때 계산은 우리는 안분 계산한다고 얘기를 해요. 이 안분이라는 말의 의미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고 어떤 거예요? 여러분들 식당에 가서 밥 먹어요. 음식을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가장 많이 나오는 말 있죠. 식당 가서 여러 사람이 밥 먹을 때 뭔 얘기예요? 더치페이. 이 더치페이 하는 것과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떻게 안분할까? 밥그릇, 세 그릇 먹은 사람, 한 그릇 먹은 사람, 이렇게 해서 세 그릇 먹은 사람은 세 그릇 목, 한 그릇 먹은 사람 한 그릇 목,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어떻게? 누구 밥그릇? 과세 밥그릇과 면세 밥그릇, 과세 공급가에 면세 공급가 이 비율로 안분해서 요 면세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불공제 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 이게 공통매입세 안분 계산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어떠한 기준으로 안분할 거냐? 자, 여기 네 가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 클릭을 해보게 되면 당해 과세기간의 공급가액 기준, 이게 보통이에요. 이러한 산식, 그 중에서 산식을 선택을 하게 되면 금액은 자동 반영이 돼서 계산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부가세 신고가 예정신고, 확정신고 이렇게 하는데 예정신고 때 안분을 하죠. 그러면 확정신고 때 예정신고 기간까지 해가지고 정산을 해줍니다. 자, 그럴 때 주의할 거는 예정신고 때 예정 비율로 안분을 하겠죠. 그러면 이 공통매입세액을 확정신고 때 정산할 거예요. 예정신고 부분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그때 정산하는 경우는 요 탭이 아니고 요 탭, 공통매입세액의 정산 내역 탭에서 사용해서 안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함께 작업을 한다는 얘기고요. 공통매입세액 안분 기준 선택을 하면 전부 다가 54 불공으로 입력하고 불공제 사유로 뭘로 9번 공통매입세 안분계산분으로 선택한 거래들이 쭉 다 자동에 반영이 될 거예요. 만약에 내가 매입매출전표 입력 화면에다가 유형을 51 과세를 해버렸다. 그럼 과세는 매입세 공제되는 부분이니까 이때는 불러오지 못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자, 면세사후 확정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면세사후 확정 비율에는 총 공급가액과 면세 공급가액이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고 예정 때 하면서 확정 때 정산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예정 때 기불공제 매입세액은 예정 때 불공제했던 이 부분은 매입세액을 입력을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요 불공제 매입세 요 계산하는 과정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요 밑에 하단에 있는 요것들은 이렇게 해서 계산된 내역을 화면에서 뿌려질 겁니다. 그래서 가산이 되거나 공제되는 매입세액이 있다면 자동으로 계산이 될 거고요. 플러스다라고 한다면 납부세액에 가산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면 공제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F11 저장하고 마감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가산 따는 공제되는 매입세액 자동 계산되면 이 부분 공제가 되는데 이 금액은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서 별도로 입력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우리 매입 정리할 때 참고했던 이 부분. 그러니까 당초에 공제되는 걸로 했다가 불공제가 돼요. 공제되는 걸로 했는데 불공제가 돼요. 불공제가 되면 어떻게 해요? 대급금이 다른 자산가액이라든가 비용으로 가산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 중에서 다시 공제되는 부분이 나온다. 그러면 이 공제되는 부분은 도로 대급금을 살려줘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분개가 필요한데 이것들은 여러분들이 매입 정리 화면에서 설명했던 내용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 있는 하단에 일반 전표 별도 입력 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참고해 가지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